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딩의 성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 줄 고성능 자전거 휠셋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전거 휠은 속도, 안정성, 그리고 승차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더 가볍고, 더 강하고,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양한 휠셋이 있는데요. 오늘은 접이식 미니벨로용 합금 휠셋, 초경량 카본 MTB 휠셋, 그리고 다목적 MTB 휠세트까지 총 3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각각의 제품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라이더에게 적합한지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특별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며 여러분의 자전거 성능을 최대로 끌어올려 줄 수 있습니다. SILVEROCK XR240 합금 자전거 바퀴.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SILVEROCK XR240 합금 자전거 휠셋입니다. 이 제품은 접이식 자전거, 미니벨로, 리컴번트 자전거를 위한 고성능 휠셋으로 16인치부터 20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를 지원합니다. 이 휠셋은 고강도 합금 림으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뛰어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451, 406 림 규격을 지원하며 캘리퍼 브레이크와 V 브레이크에 호환되기 때문에 다양한 자전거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미니벨로나 접이식 자전거는 일반적인 MTB나 로드 바이크와는 다르게 가벼운 무게와 빠른 반응성이 중요한데요. SILVEROCK XR240 휠셋은 경량화된 설계로 자전거의 기동성을 높여주며 주행 성능을 향상시켜줍니다. 만약 미니벨로를 더욱 빠르고 가볍게 만들고 싶다면 이 휠셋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RUJIXU 초경량 MTB 카본 휠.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RUJIXU 초경량 MTB 카본 휠셋입니다. 이 제품은 XC 산악 자전거를 위한 고급형 휠셋으로 카본 소재로 제작되어 무게는 가볍고 강도는 뛰어납니다. 휠셋은 hookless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어 tubeless 타이어를 더욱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straight pull 허브 시스템이 적용되어 구름성이 뛰어나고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림의 너비는 28mm로 설계되어 있어 더 넓은 타이어를 장착할 수 있으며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27.5인치와 29인치 옵션이 있어 라이딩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XC 레이싱을 즐기거나 가벼우면서도 강한 MTB 휠셋을 찾고 계신다면 RUJIXU 초경량 MTB 카본 휠이 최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C MT006 림 MTB 산악 자전거 휠 세트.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ARC MT006 림 MTB 휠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MBK 4 베어링 시스템과 ARC 허브를 적용한 다목적 MTB 휠셋으로 26인치, 27.5인치, 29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 옵션을 제공합니다. 휠셋은 8, 9, 10, 11단 변속 시스템과 호환되며 QR quick release 방식으로 쉽게 탈착할 수 있습니다. 레인보우 컬러 허브가 적용되어 스타일적으로도 개성 있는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무게와 내구성의 균형을 고려한 제품이기 때문에 일반 MTB 라이딩부터 장거리 주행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가성비 좋은 MTB 휠셋을 찾고 계시다면 ARC MT006 휠 세트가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자전거 휠셋 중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제품은 무엇인가요? 만약 접이식 자전거나 미니벨로를 더욱 빠르고 가볍게 만들고 싶다면 SILVEROCK XR240 합금 휠셋이 적합합니다. XC, MTB 라이딩을 위해 가벼우면서도 강한 성능을 원하신다면 RUJIXU 초경량 MTB 카본 휠셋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성비 좋은 MTB 휠셋을 찾고 있다면 ARC MT006 림 MTB 휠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이 모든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특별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며 여러분의 라이딩 경험을 더욱 향상시켜 줄 것입니다. 좋은 휠셋은 단순히 자전거의 무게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속도와 승차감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도 최고의 휠셋을 선택하고 더욱 즐거운 라이딩을 경험해보세요.